자, 농막이 드디어 완성이 됐긴 했지만 앞에 마무리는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난로는 어, 지금 따뜻하게 피워져 있고요. 지금 뭐 마요네즈를 가지고 철판구이를 해 먹을 수 있도록 저렇게 마요네즈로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기다가 뭘 해 먹을지 모르겠지만
기름칠하는 거야.
별로 먹고 싶진 않습니다. 자, 저렇게 이렇게 천으로 갔다가 이렇게 소파 위에다 이렇게 했고요. 저희 강아지들과 함께 이렇게 농막 안에서 자, 따뜻하게. 자, 복수, 얘는 복순이에요. 보더콜리라고 한 마리를 데리고 왔는데 엄마하고 현재 냉전 중입니다. 집에서 못 기르게 하셔가지고 따뜻하게 여기서 이렇게 있는 중이고요. 우리 행운이, 어, 이렇게 해서 저 이렇게 테이블이 있던 자리들은 이렇게 저희 중국 올 때 저런 라디오가 있는 저 나팔 모양이 저기 있었거든요. 저런 거랑 저렇게 난로도 있고, 어, 이렇게 쇼핑, 저기 뭐지, 캠핑 의자도 갖다 놓고 이런 것들.
비싼 딸기도.
음, 올켜닌에 갔더니 여기 별로 필요 없다 그래서 이런 걸 얻어와서 이렇게 했고요. 소파도 소파 위에다 이렇게 담요를 깔으니까 한참 따뜻한 것 같아요. 음, 농막안이 한참 포근해졌습니다. 아, 뭔가를 해야 되는데 만사가 귀찮네요. 바닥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우리 강아지들만 발자 좋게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랑 엄마 좀 가서 찍어줄래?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저 앞에서 카메라맨 저 앞에서 좀 찍어주세요. 자, 여기가 이렇게, 어, 이렇게 담요. 근데 저희 강아지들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농막에서 일단 난로를 피우면서 이렇게 있습니다. 끝. 어때? 그림 잘 나와?
음, 음.
어? 포근해 보여? 응. 농막에서의 뭐라 해야 되나? 저희 모임을 하고 있는데요. 아, 갑자기 눈까지 와서 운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오! 눈이 장난이 아니야. 오! 자, 이 연기는 화목난로에서 이렇게 나오는 연기랍니다. 자, 저희 이렇게 멋있죠? 자, 저기 안에는 짜잔짠 이렇게 보더콜리와 짠, 오, 안녕, 복돌 라면을 끓이고 있는 저희 남편, 아들, 보더콜리 두 마리, 행운, 행운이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 오픈은 안 했는데요. 저희들끼리 모여서 맥주 한 잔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땔감을 이렇게 하면서 음.
안 돼, 안 돼.
음. 나름, 나름 음치가 있습니다.
아,
자, 자 보세요.
안 돼.
저렇게 밖에 눈이 저렇게 오고 있습니다. 오, 저 남자 멋지지요? 아직 결혼 전입니다. <laughs> 오.